빛나는 귀고리의 전생 이야기. 이 이야기는 부처님이 기원정사에 계실 때 아들을 잃은 어떤 장자에 대해 말씀하신 것이다. 어느 때 부처님을 섬기는 사위성의 어떤 장자는 그 사랑하는 외동아들을 잃었다. 그는 너무 슬퍼하여 목욕도 밥 먹기도 잊고 일도 돌보지 않으며 부처님 섬기기도 등한히 하면서 다만 아내 사랑하는 아들은 나를 버리고 죽었다. 나보다 먼저 갔다. 하며 슬피 울고만 있었다. 부처님은 이른 아침에 직접 그 집에 나아가 그를 위로하고 다음과 같은 설화를 들려주었다. 옛날 범연왕이 바라나시에서 나라를 다스리고 있을 때 어떤 유력한 바라문의 아들이 열대여섯 살 때 병으로 죽어 천상 세계에 났다. 그 바라문은 아들을 잃은 뒤로는 그 묘지에 가서 한 방이 제 주위를 돌면서 슬퍼하는 나머지 만사를 그만두고 다시 시름에 잠겨 있었다. 친신의 아들은 그 광경을 보고 무슨 방법으로든지 저 사람을 슬픔에서 건져주리라 하고 있을 때 그는 그 아들 모양으로 변해 몸을 아름답게 꾸미고 한쪽에 나타나 두 손을 머리에 얹고 큰 소리로 슬피 울부짖었다. 바라문은 그 소리와 함께 그 아이를 보자 아이에 대한 애정을 느끼고 그 가까이 가서 사랑하는 아이야, 이 묘지 복판에서 무엇을 슬퍼하고 있는가? 내가 모는 이 수레는 황금으로 빛나지만은 두 바퀴 없음을 어떻게 하리? 슬픔에 나는 죽겠네. 바라문은 그 말을 동정하여 다음 게송을 읊었다. 황금이나 백금, 금속으로나 또는 보배 구슬로 네가 바라는 수레바퀴 만들이. 그 두 수레바퀴 만들어주리. 해와 달은 나란히 저기서 빛나나니 내가 가진 이 황금 수레에는 저 두 바퀴만한 것 다시 없으리. 미련하여라 너 젊은 사람아. 바라서 얻지 못할 것 바라는구나. 나는 생각하노니 너는 죽어도 할 수 없다고. 너는 이 세상에서 저 해와 달 얻을 수 없으므로. 젊은이는 다시 다음 게송을 외웠다. 저 해와 달에 오가는 길과 그리고 그것들의 모습을 보라. 그런데 보이지 않는 죽은 이 생각하는 그 슬픔 어느 것이 어리석은가. 젊은이여, 그대는 진실을 말하였다. 내 슬픔이야말로 어리석었다. 달을 잡아 달라고 우는 어린애처럼 나는 죽은 사람을 그리워했나니. 이렇게 바라문은 젊은이의 말을 듣고 슬픔에서 벗어나 다음 게송으로 그에게 감사했다. 기름을 끼얹은 불처럼 내 가슴은 뜨거웠는데 거기에 찬 물을 쏟은 것처럼 너는 내 고통을 없애주었다. 내 심장에 파고든 화살, 너는 그것을 잘 뽑아주었다. 아들 때문이 내 슬픔 없애준 것, 그것은 내 화살 뽑힌 것이다. 내 고통에 화살 뽑히었나니 나는 이제 슬픔도 근심도 없다. 젊은이여, 나는 이제 그대 말 듣고 슬픔도 없고 고통도 없다.
그래서 젊은이는 바라문님, 당신이 슬퍼하고 있는 그 아들은 바로 나입니다. 나는 천상세계에 나 있습니다. 지금부터는 결코 슬퍼하지 마시고 다만 보시를 행하고 계율을 지키며 포사를 게을리하지 마십시오. 하고 자기 처소 곧 천국으로 돌아갔다. 그리하여 바라문도 그 말을 지켜 보시 등 덕행을 행하다가 죽어서는 천계에 났다. 부처님은 이 법화를 마치고 그때에 설법한 그 천신의 아들은 바로 나였다. 고 말씀하셨다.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해 주시면 불교 전파 및 불경 보급 사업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